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금일 삼 점 사 퍼센트가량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한때 약 한 이 년 전이죠. 약 이 년 전까지만 해도 되게 잘 나갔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차전지 열풍이 불면서 이차전지의 대장주 중 하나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진짜 너무나 잘 나갔지만, 그 이후 갑자기 주가가 바닥을 쳤죠. 그 이유는 딱 하나였습니다. 이차전지 전체적으로 시장의 흐름 자체가 너무나도 안 좋아졌죠. 거의 지금 회생이 될까 언제 될지 지금 되게 궁금해하는 종목 중 하나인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분명히 반등 나올 모멘텀 너무나도 많습니다. 다만 이제 악재가 좀 더 크다 보니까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한번 분할 매수 타이밍으로 접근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종목 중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에코프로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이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자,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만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자, 일단 최근 들어가지고 이 에코프로 관련돼 가지고 문의 문자들 진짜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셨던 분들 중에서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하시고 계신 분들이 좀 많이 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되게 심플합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는 건 다들 아시고 계실 텐데, 자, 현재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진짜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세력들 때문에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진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답답해하시는 분들도 많이 늘어났는데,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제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좀 구해왔습니다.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가 하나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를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자, 일단은 제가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얘기는 딱 하나예요. 이 자료를 본 사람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 딱 하나인 게, 자, 이 자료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정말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좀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라는 거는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자료가 대체 뭐길래 라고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은데, 자, 간단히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자, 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과 그리고 또 exit 타이밍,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목표가 등 이 세력들 관련돼 가지고 세력들 관련돼서 알짜배기 정보들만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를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좀 오픈을 하고 싶은데, 자, 이 자료 제가 구해 올 때 당시에 이제 엠바고가 같이 걸렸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상을 찍는 동안에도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상황이긴 한데, 자, 그래도 이번만큼은 여러분들이 큰 수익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해당 정보를 모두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에코 딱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해당 정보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십사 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언제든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을 좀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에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